지원 박한솔, 이천이십오 구미아 조직위원회 공동위원장 김장호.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아, 우리 박한솔님 미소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고맙습니다. 표창패 구미시 여성대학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구미시장 김장호 축하드립니다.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권현희 님, 이 내용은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세진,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십시오. 보일 수 있도록 정면에 봐주시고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축하의 박수 다시 한 번 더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들 우선 축하를 드립니다. 어, 다 드려야 되는데 어, 뭐 일부만 받으신 것 같아서 대단해서 개최를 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그 저게 있습니다만은 성과가 있습니다만은 대회 운영도 우리 아시아 육상 그 연맹에서 정말 한국은 믿을만하다, 아, 정말 잘 어, 신뢰가 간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어, 그 개막식이라든지 전체적인 어, 경기 운영을 보면서 어, 극찬을 하고 갔고요. 또 우리 내부에서 서울이라든지 우리 육상연맹, 대한육상연맹이라든지 서울에서 봤을 때는 우리 기초자치단체 사십만 되는 도시에서 이거를 성공적으로 국제대회를 할 수 있을까 염려와 걱정을 많이 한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가 전례를 봤을 때 서울시에서 했고 인천에서 했고 그 다음에 우리 구미가 하기 때문에 야, 구미에 뭐 호텔이 제대로 되겠나, 식당이 이거 제대로 되겠나 이런 걱정을 우리가 유치한 다음에 어, 굉장히 많이 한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이번에 하면서 어, 호텔 문제도 뭐 주어진 여건 하에서 우리가 인동 쪽에 라마다하고 그 뒤에 여관을 외국인들 전용으로 쓰게 하고 원평동은 우리 한국 심판진들 또 금오산 호텔은 임원진들 뭐 이렇게 분산을 했는데 보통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국제행사하면 큰 호텔 두 개를 그냥 통으로 다 빌리고 하는데 우리는 그런 공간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분산한 거에 대한 좀 말이 나올 수 있었는데 그런 불식도 깔끔히 시켜드렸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떤 경기 운영, 한 전체는 한 삼백사십구 명의 그 우리 자원봉사자분들이 아니 경기가 오신 분들 또 부스, 그 다음에 통역 뭐 이런 쪽으로 하느냐 이렇게 어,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제 어, 이거, 어, 어, 시민이 됐구나. 그래서 우리 구미가 한 단계 이제 스스로 이제 해외 어디 나가도 줄일 것도 없죠. 이제 뭐 해외 나가거든 이제 야 가이드 저리 가 저리 가 해가지고 직접 이래 막 가도 돼요. 예, 가가지고 구미 사업가 하니까 하고요. 경기장 밖에 뭐 아시아 푸드 페스트까지 치면은 십이만 명이 왔다고 합니다. 분들 굉장히 어, 열성적으로 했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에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대회를 하면서 도시 환경정비도 싹 하고 뭐 어디 안 좋은 거 부사진 거 새로 싹 깔고 이래 했습니다. 이게 보입니까? 다 잘 치웁니다. 그래서 우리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쓰레기 행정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싹 한번 어, 어렵지만 한번 해보겠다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결국은 기업이 와야 되고 일자리가 와야 도시가 계속 발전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지금 기업 유치 뭐 지금 뭐 이래, 이래 전화할 때 구미야 이 사람은 볼 거 많다, 그 바다만 맨날 볼 거 뭐 있노 이런 데 와서 축제라도 즐기고 또 쇼핑도 하고, 구미가 정말 살기 좋은 도시고 정말 아름다운 도시라는 것을 보여주고.
각국의 국기를 두르고 땀과 꿈을 안고 달려온 남녀 육상 선수들. 그들이 선 경기장 너머에는 아시아의 꿈, 구미에서 세계로. 이 짧은 슬로건에는 우리가 함께 걸어온 모든 여정이 담겨 있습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의 친절한 인사, 반가운 미소, 따뜻한 한 장의 신청서에서 시작된 작은 결심. 여러분은 도움을 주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이 대회에 손을 내밀어 주었습니다. 사전교육.
익숙하지 않은 현장, 모르는 얼굴들, 그리고 처음 분께 다가가는 친절한 안내, 안전과 질서 유지 등 겉으로는 크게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리고 생각이 날 겁니다. 여러분의 배려와 친절을 누군가는 영원 선수권대회, 세계적인 선수들의 기록과 열정, 구미의 모든 시작과 마무리, 모든 웃음과 눈물의 순간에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성공적인 이천이십오 구미 아시아 육상 경기 선수권대회 성공과 환희는 자원봉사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수고로움을 함께 나눠주신 서로를 위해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다 되셨으면 오늘을 기록하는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자원봉사 국가대표! 구미시 자원봉사자 여러분, 오늘 이 마음, 이 열의를 바라며 새희망 구미를 만들기 위한 다짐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몰라 후회 속에 감춰.
네.